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제가 유일하게 키우는 유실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도 잘 되는 유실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감나무입니다. 어, 감나무 중에 어, 단감이 어, 제주도에서 그나마 잘 되고, 예, 사과는 어, 이제 빨간 사과는 어, 제주에서 잘 되지 않고, 그리고 파란 사과는 그나마 제주도에서 좀 되는 것 같고, 어, 배 같은 경우에는 가끔 어, 집들을 보면은 배나무가 한두 그루씩 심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서 보시면은 배나무랑 이제 감나무 어, 정도만 심겨져 있고, 어, 나머지는 이제 기후랑 우리 제주도 기후랑 잘 맞지 않아서 예, 잘, 잘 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태풍도 있고 여러 가지 요건이 안 맞아서 없지 않을까요? 즉 겨울이 어, 따뜻해서 어, 겨울이 좀 따뜻해도 괜찮은 그런 작물이 어, 심겨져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것이 바로 어, 감귤나무일 거고, 어, 그 중에 어, 유실수 중에 그나마 어, 괜찮은 작물이, 어, 재밌는 작물이 예, 감나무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감만 심었는데 내년에는 어, 대봉시도 한번 심어서 어, 키워보려 합니다. 대봉시도 어, 잘 되더라고요. 오늘은 단감을 수확을 했습니다. 이 단감나무는 여 뒤에 있는데요. 예, 지금 여기 이쪽 담벼락 쪽에 한 세 그루, 한 다섯 그루 심어서 한 두 그루는 한 베어버리고, 그 다음에 지금 세 그루가 남았는데, 단감이 몇 년째 열리지 않았습니다. 어, 아무래도 어, 나무가 어려서 열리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이번에는 나무가 그래도 꽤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 오 년 정도 전에 조그만 나무를 심어서 지금 이 정도 컸는데요. 어, 내년부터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감귤과 마찬가지로 어, 제가 전정도 잘 해주고 수형도 잘 잡아주고, 그리고 나무도 크지 않게 좀 낮게 해서 예, 수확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이 감나무도 예, 전정을 해줄까 합니다. 올해는 이 나무에서 예, 단감을 한 제가 한 일곱, 여덟 개 정도 수확을 했습니다. 이, 이것은 지금 제가 어, 익혀서 먹으려고 했는데, 예, 배, 벌써 새가 이렇게 쪼아 먹었네요. 하나를, 맨 위에 있는 것을. 어, 제가 얼마 전에 이 단감을 먹어봤는데 굉장히 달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전에 제가 단감나무를 여기다가 심었는데, 예, 아내가 왜 단감나무를 심냐, 맛도 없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 이 나무에도 마찬가지로 예, 바닷물 액비랑 여러 가지 이제 옆에 요 황금향 나무에 뿌릴 때 예, 같이 해줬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 같은 과일이잖아요. 과일이니까 내가 해주는 만큼 이 단감도 참 맛있어지더라. 이번에 이 단감을 먹어보고 나서 어, 달고 맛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 한 십오 브릭스, 최소한 십오 브릭스 이상의 단감 같은데, 예, 굉장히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과일나무들은 다 비슷하다고 생각됩니다. 제가 쓰는 그런 액비들 마찬가지로, 예, 요 감에도 마찬가지로 그것들을 써주시면은 아주 달고 맛있는 단감을 뭐 아니면은 과일을 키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 사과나 배나 단감이나 비슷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이제 가을이 되었습니다. 이제 좀 있으면은 곧 겨울이 올 것 같은데요. 어, 이맘때, 이맘때, 그러니까 시월 중순부터 시월 말까지, 어, 늦으면 시월 초까지 해야 될 작업이 있습니다. 이 감귤도 마찬가지로 지금 시기에 예, 어, 그 가을 비료를 줍니다. 즉 감사 비료입니다. 어, 감사 비료란 얘네들이 이제 수고했고 이 과일, 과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많은 수고를 했죠. 그래서 나무에, 어, 감사하던, 그, 감사하다는 그런 마음으로 내년에 더, 어, 좋은, 더 많은, 어, 그런 과일을 달아주라는 그런 마음으로 얘네들한테 예, 감사 비료를 예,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도 감귤나무에도 감사비료 주고 이 유실수에도 감사비료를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나무에, 감나무에 예, 감사비료를 줄 건데요. 예, 감사비료를 어떻게 주냐, 예, 가을비료를 어떻게 주나, 어, 바로, 어, 귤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귤나무 안쪽에는 예, 뿌리, 굵은 뿌리가 있습니다. 굵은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겉에는 예, 가느다란 뿌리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건 귤나무 뿌리인데요. 요거는 귤나무 뿌리인데 예, 안쪽에는 예, 굵은 뿌리가 있고 예, 바깥쪽 부분에는 이렇게 어, 실뿌리, 가느다란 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유실수나 뭐 감, 감귤나무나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것들 가을 비료나 뭐 봄 비료, 여름 비료 주실 때는 항상 요 나무 밑둥 아래에 주시는 게 아니고 바로 요 나무 끝을 보세요. 요 끝을 보시고 이 경계점을, 어, 경계로 해서 나무를 이렇게, 어, 이렇게 제가 흙을 파놨거든요. 이렇게 쭉 삥 둘러서 이 바깥쪽에다가 예, 비료를 주시는 겁니다. 뭐 유기질 비료를 주시든지 아니면 퇴비를 주시든지 그렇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안쪽에는 주시지 마시고 바깥쪽에 쭉 주세요. 그럼 얘네들이, 어, 실뿌리들이 이런 양분들을 빨아먹거든요. 이런 양, 양분들을 빨아먹고 그리고 그것을 이제 에너지원으로 삼아서 예, 내년에 더 충실한 그런, 어, 과일을 맺어줄 것입니다.
예, 오늘은
오늘은, 어, 요 유실수인 감나무에 가을 비료, 감사 비료를 줄 건데요. 감사 비료 주는 방법을 제가 방금 설명한 것 같이 요 굵은, 어, 굵은 요 가지가 있잖아요. 예, 원가지, 주가지라고 하는데 여기 가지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가지가 보통 이렇게 요만큼 나와 있습니다. 이 귤나무도 마찬가지로 가지가 나온 만큼 뿌리가 나와, 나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요, 요 경계로 해서 나무를 쭉 뺑 둘러서 뭐 흙을 파주시면 좋고요. 예, 그 상황이 안 된다 하시면은 그냥 위에다 뿌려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퇴비, 퇴비를 예, 뿌려주시면은 이 퇴비가 내년에 이 나무에게 큰 도움을 줍니다. 이제 내년 봄에 이쪽에서 새싹이 나고 꽃이 피고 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기 때문에 예, 가을 비료는 내년을 위한 예, 이 나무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양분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퇴비를 준다고 해서 이, 이 퇴비가 이 나무, 그러니까 이 퇴비가 이게, 어, 이제 분해돼서 이 나무에게 뭐 들어갔는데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비가 오고, 예, 비가, 이 퇴비는 비가 오고, 어, 하면은 이 퇴비에 있는 국물들이 얘네들한테 예, 조금은 흡수는 되겠죠. 하지만 이 퇴비가 예, 예, 분해가 돼서 얘네한테 흡수가 되기까지는 한 이, 삼 개월은 걸려요. 예, 유기질 비료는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걸리는데, 예, 이것은 내년을 위한, 지금을 위한 것이 아니고, 예, 내년을 위한 그런, 어, 어, 그 나무들에게 필요한 양분을 지금 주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줍니다.
퇴비를 주고 그 다음에 속효성, 예, 복합비료를 좀 주세요. 그러면은 이 복합비료는 금방 녹아서 얘네들이, 예, 이것을 흡수를 해서, 예, 지금, 어, 얘네들이 양분을 이 나무에 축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나무 잎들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그때 가을 비료를 주시면 됩니다. 과일나무는 비료 주는 방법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비료 주는 것도, 어, 종류도 거의 같고, 어, 비료나 뭐 퇴비 거의 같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감사비료로 주실 수 있는 게, 예, 유기질 비료, 어, 퇴비, 그리고 복합비료입니다. 복합비료를 주는, 주는 이유가 바로 복합비료는 지금 바로 흡수돼서 얘네들이 바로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즉 복합비료가 속효성 비료이기 때문에, 어, 이게 바로 녹아서 얘네들이 지금, 어, 그 이런 유실수 감나무들이 바로 이용을 할 수 있겠죠. 어, 즉 지금 육지부에서는 뭐 온도가 높은 곳도 있고 뭐 남부지방은 온도가 아직은 따뜻하겠지만 북부지방은 온도가 낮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낮 동안은 그래도 십 도 이상은 넘잖아요. 그래서 감나무 뿌리는, 어, 영상 오 도 이하가 되면은 뿌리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 귤나무는 십오 도 이상, 십오 도 이하가 되면은, 예, 뿌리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한 십오 도 전후로 될 때 지금, 어, 가을 비료를 시비를 하고요. 시월에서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초까지 하고, 어, 요 감나무는 시월 중순에서 십일월 뭐 늦으면 초까지, 그때까지 요 가을 비료를, 예, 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얘네들이 너무, 어, 추워질 때 이 감사, 감사비료로 뭐 퇴비나 이 복합비료를 주게 되면은, 어, 안 되겠죠. 아무래도 뿌리 활동을 아직까지 따뜻해서 할 때 그때 주셔야지 얘네들이 효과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날씨가 더 추워지기 전에 요 두 가지 비료를 꼭 얘네, 얘네들한테 한번 줘보세요. 그러면은 내년에 더 실하고, 어, 그 맛있는 과일을 더 많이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있는 유실수에 요, 어, 퇴비와 복합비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퇴비와 어, 복합비료를 뿌려주었습니다. 예, 퇴비는 천천히 분해되어, 어, 내년 봄까지 이용될 것이고, 그리고 복합비료는 지금 바로 녹아서 흡수되어 이, 어, 감나무가 어, 잎과, 아, 잎은 아니고 줄기와, 어, 이 감나무가 줄기에 양분을 어, 축적해서 내년에 이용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 뒤에 있는 예, 감나무에 어, 감사비료, 가을비료를 주었습니다. 어, 시월 중순부터 십일월 어, 최소한 초까지는 날이 더 추워지기 전까지 어, 가을 비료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최소한 십 도에서 오 도에서 십 도 사이에 그때 주셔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얘네, 얘네들이 이제 그 비료를 어, 흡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즉 뿌리가 활동을 안 하죠. 그래서 그 전에 이제 퇴비를 주시고, 지금 주는 퇴비는 내년 봄에 사용한다고 보시고, 그리고 지금 주는 요 복합비료는 어, 빨리 녹아서 흡수돼서 얘네들이 어, 양분으로 이제, 어, 그 가지, 그 얘네들이 가지, 가지, 가지에 이제 영양분을 어, 이제 축적해 놓고 겨울을 보내고 내년에 어, 실하고 좋은 그런 꽃과 어, 새순을 어, 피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가을 비료가 제일 중요합니다. 예. 올해 어, 과일을 달았기 때문에 양분도 많이 소모를 했고, 그리고 내년에 새로운 순을 내기 위해서는 예, 가을 비료, 감사비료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떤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가을 비료 잘 주시면은 내년에 정말 좋은, 어, 많은 그런 과일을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 해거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을 비료를 잘 주셔야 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어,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